이 믹스 보이스는 이 용어 자체가 어디서부터 왔는지 한번 보시면 훨씬 더 이해가 편하신데요. 노래 정말 대부분의 이론은 경험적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만들어집니다. 인간은 정말 수백 년, 수천 년 전부터 노래를 해왔고요. 그렇게 노래를 하다 보니까 저음의 음색이 따로 있는 것 같고 고음의 음색이 따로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이 저음의 음색을 어, 마치 가슴에서 울리는 것처럼 느껴진다 라고 해서 이름을 voce di petto, 흉성이라고 했고요. 아, 요런 소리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말하는 목소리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제 고음에서의 음색은 마치 머리에서 울리는 것처럼 느껴졌고 voce di testa, 머리에서 나는 소리라고 해서 한국말로는 두성이라고 합니다. 아, 참고로 실제로 가슴에서 울리거나 머리에서 울리진 않습니다. 지금은 이름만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노래를 하면서 저음과 고음에서 이제 막힘없이 부르려면 마치 이 두 가지의 음색이 하나처럼 섞여 있는 듯한 소리가 나왔어야 했고요. 그래서 이를 섞여 있는 소리라고 해서 이태리어로 voce mista, 프랑스에서는 voix mixte 뭐 이런 식으로도 불렸고요. 반만의 흉성이다 라고 해서 mezzo petto, 반만의 가성의 소리다 라고 해서 mezzo falso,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불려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대에 와서 믹스보이스, mixed voice 이렇게 불린 거죠.